앞뒤 타이어 전부 이 컨티넨탈이 순정으로 들어갑니다. 근데 이번에 제가 장착한 컨티넨탈 타이어는 이제 올시즌 컨택트 투라고 해가지고 어, 기본 순정 타이어보다 어, 사계절 성능이 더 좋고, 그리고 연비도 좋고, 어, 여러가지로 팔방미인인, 소음도 더 잘 잡아주는 그런 타이어고, 제가 이 타이어를 대략 십팔만 원, 십구만 원 사이에서 어, 구매를 했고요. 택배비까지 합치면 대략 두 짝 다 합해서 사십만 원. 그리고 이제 그 타이어 가게에서 휠 얼라이와 교체 비용, 그리고 타이어 폐기 비용까지 다 합쳐서 대략 오십사만 원에 이 장착을 마쳤습니다. 예전에는 타이어 폐기 비용을 안 받았는데 지금은 한 짝당 오천 원씩 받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개 가지고 만 원인가 받아서 이게 토탈 오십사만 원. 이 앞 타이어만 두 개를 갈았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앞 타이어 두 개만 갈면 조금 이게 문제